자, 그 다음 여러분 원하시는 국내 항공사 중에 아시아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시아나. 자, 여러분들하고 친근한 아시아나 승무원이 등장을 합니다. 오, 이쁘다. 그쵸? 여러분 너무 이쁘죠? 여러분 아까 제가 대한항공은 유니폼이 몇 번 바뀌었다고 얘기했어요. 대한항공 유니폼 몇 번 바뀌었다? 아까 우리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11번째 유니폼이 지금 현재 그 유니폼이라고 했잖아요. 청자색과 아이보리의 유니폼. 그죠? 대한항공은 11번 바뀌었는데 아시아나는 유니폼이 몇 번 바뀌었을까요, 여러분? 아시아나는 유니폼이 몇 번 바뀌었을까요, 여러분? 2번, 13번, 2번, 3번. 사실 틀릴 수도 있는데 제가 조사한 바로는 유니폼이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고 해요. 어쩜 그럴 수 있지? 유니폼이 바뀌지가 않았대. 나랑 너 비교된다. 가려야지. <laughs> 유니폼이 바뀌지가 않았다고 하는데 어쩜 그럴 수 있지? 살짝살짝씩 바뀌기는 하는데 정말 대한항공처럼 획기적으로 막 바뀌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 이 아시아나 유니폼은 우리나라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하셨어요. 우리나라 디자이너 진태옥님께서 디자인을 하셨고요. 회색하고 브라운색을 기본으로 안정감을 추구했어요, 여러분. 되게 후덕하게 생기셨네. <laughs> 그죠? 남자 승무원분 굉장히 인상이 좋으시네요. 그죠? 이게 가을, 겨울하고 또 여름에 입는 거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아시아나 항공사 유니폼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징적인 게 뭐예요? 특징적인 거. 유니폼의 특징. 모자, 그쵸? 모자. 아까 우리 지금까지 봐왔던 유니폼 중에 모자 있었던 거 어느 어느 항공사 있었지? 카타르죠, 여러분. 그래서 카타르 항공에서 재직하시다가 국내 항공사로 이직하실 때 아시아나로 많이 이직들을 하세요. 유니폼도 비슷하고 그렇게 해서 이직을 아시아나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소재는 어떨까요, 여러분? 이 아시아나 항공 여승무원의 이 유니폼 소재는 어떤 소재일까? 니트, 그리고 그죠? 니트 소재예요. 울과 니트의 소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비행기 상공에서는 우리가 4만 피트 상공에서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춥거든요. 춥기 때문에 울과 니트의 소재가 승무원들한테 굉장히 포근하고 일하기 편하고, 울과 니트는 이렇게 신축성이 좋잖아. 이런 것처럼 잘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기내 이렇게 뭔가 뻗거나 이렇게 활동할 때 굉장히 편하다고 해요. 그래서 승무원들 좋아하겠죠. 웜 그레이의 따뜻하고 안정적인 배색으로 지금까지 요 기본, 딱 기본을 유지하고 있는 유니폼이죠. 그래서 변화가 별로 없어요. 아시아나항공은 1988년에 창사가 됐다고 했거든요. 아까 대한항공은 몇 년도에 창사가 됐다고 했어요, 여러분? 대한항공은 몇 년도에 창사됐다고 했지? 맞추는 사람. 대한항공 옳지. 자, 비행기 승무원님께서 1969년에 대한항공이 창사가 됐어요. 아시아나는 지금 1988년에 아시아나 창사. 그죠? 아시아나 창사가 됐는데 69년 이렇게 하면은 몇 살 차이 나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규모도 보면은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보다 비행기 보유 대수도 그렇고 아시아나에 비해서 대한항공이 좀 2배 정도 크거든요, 규모가. 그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상욕심이 많은 회사야. 아까 카타르처럼 상욕심이 되게 많아서 모든 상을 다 휩쓸고 마는 회사예요. 그래서 굉장히 수상 내역이 정말 끝도 없이 끝도 한도 없이 나오는 회사가 바로 아시아나예요. 요 색동 스카프가 상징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아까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비녀를 상징하고 비상을 상징한다 그랬잖아요. 이 아시아나의 색동 스카프가 상징하는 건 뭘까? 원래 서울항공이었대요. 아시아나가. 오, 그렇구나. 요 스카프의 색동이 상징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에어서울 생긴다고 들었어요, 저도. 승무원들이랑 다 뽑고 지원할 거라고 막 제 친구들 하더라고요. 또 색동 스카프가 상징하는 건 우리의 전통 의상인 한복의 색동 저고리를 상징하는 게 맞아요. 우리 안젤라님께서 맞춰주셨는데, 그래서 좀 전통적인 한국의 고유의 미를 살렸죠. 유니폼 안에서. 그래서 국제적으로 아름답다는 찬사를 받고 있는 유니폼이 바로 아시아나항공의 유니폼이에요.